앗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WWE 소식 전해드릴 뚱이 인사드립니다. 뉴스카드는 잠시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핵심 주제, 더 미즈의 무릎 부상입니다. 지난 레슬매니아 백래쉬 pay-per-view에서 더 미즈는 데미언 프리스트를 상대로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미즈가 이 경기에서 무릎 부상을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었는데 상황이 다소 좋지 않아 보입니다. 현지의 다수 언론들이 오늘 보도한 바에 따르면 부상을 당하지 않기로 유명한 미즈가 전방 십자인대가 찢어지는 부상을 당했고 이번 주 안으로 정밀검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즈의 십자인대 파열 정도가 얼마나 심각한지는 며칠 뒤에나 알 수 있을 텐데, 만약 십자인대가 심하게 찢어졌을 경우에는 최소 칠 개월에서 최대 구 개월을 결장해야 하기 때문에 미즈의 이번 부상에 대한 WWE 내부 반응은 그저 부상이 심각하지 않길 바란다는 이야기가 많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또한 미즈가 무릎 인대가 파열당한 채로 경기를 끝까지 소화하는 바람에 부상이 심해졌을 가능성도 관측된다고 하며, 무릎을 다친 채로 경기를 끝까지 소화한 미즈를 두고 너무 무모했다면서 안타까워하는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의 전문가적인 태도에 박수를 보낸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의 두 번째 소식 핵심 주제, 코피 킹스턴의 이 연승 이유입니다. 이번 주 러 티비쇼에서 코피 킹스턴은 랜디 오턴에 이어서 바비 래실리를 상대로 승리해냈습니다. 러 태그팀 챔피언십을 내려놓은 뒤에 알케이브로와 함께 얽히고 있었던 코피 킹스턴이 갑작스럽게 바비 래실리의 오픈 챌린지 맞대결 상대로 등장한 것도 모자라서 WWE 챔피언을 상대로 승리까지 얻어낸 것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 있었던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브라이언 알바레스와 데이브 멜처가 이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두 전문가는 드루 맥킨타이어가 코피 킹스턴의 손을 들어주는 장면이 연출된 점을 강조하면서 이제 바비 래실리의 실질적인 대립 상대로 코피 킹스턴이 발탁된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WWE의 현재 로 로스터에서 드루 맥킨타이어를 제외시킨 채로 바비 래실리를 상대할 만한 현역 슈퍼스타를 찾기란 보통 힘든 일이 아닌데다가 WWE가 꼭 장기적인 계획만 갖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시간을 벌어줄 만한 도전자를 물색하다가 급하게 코피 킹스턴을 선택한 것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바비 래슐리가 코피 킹스턴에게 패배하긴 했지만 드루 맥킨타이어의 훼방이 있었고 깔끔하게 pinfall을 내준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바비 래슐리가 여전히 보호받고 있는 셈이라고 합니다. 한편 코피 킹스턴은 이번 주에 러 토크에 출연하여 바비 래슐리를 꺾은 일을 자랑하면서 앞으로 WWE 챔피언십을 탈환하겠다라는 이야기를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소식 핵심 주제, 유관중 티비쇼 복귀 임박입니다. 지난 며칠 사이에 나온 여러가지 소식들 중에서 WWE가 다음 머니 인 더 뱅크 pay-per-view를 유관중으로 개최할 예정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제 있었던 레슬링 옵저버 라이브에서 브라이언 알바레즈는 WWE가 머니 인 더 뱅크 pay-per-view 시작 직전인 칠월 십육일자 스맥다운 티비쇼부터 실시간 관중을 입장시키려고 준비 중에 있으며 최근에 알려졌다시피 실시간 관중 입장을 고려하여 새로운 무대 장치들도 개발 중이라는 WWE 내부 소식을 언급했습니다. WWE가 과연 몇 명의 실시간 관중들을 현장에 초대할 수 있을지 추가 소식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소식 핵심 주제, 레슬매니아 백래쉬의 처참한 현실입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 있었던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데이브 멜처는 지난 레슬매니아 백래쉬 pay-per-view가 구글 인기 검색어 순위 이십 위 안에조차 포함되지 못할 정도로 관심도가 최악이었고, 이는 WWE pay-per-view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는 놀라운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보통 WWE pay-per-view가 개최되면 그 pay-per-view가 당일 구글 인기 검색어 순위에 최소 이십 위 안에는 포함이 될 정도로 pay-per-view가 화제를 모으는 편인데, 이번 레슬매니아 백래쉬는 그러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한편 레슬매니아 백래쉬 pay-per-view를 향한 WWE 팬들의 관심이 그만큼 적었기 때문에 데이브 멜처는 레슬매니아와 백래쉬를 연결지은 WWE의 이번 기획이 좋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번 주 로아 티비쇼 시청률 보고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 오늘자 열두 가지 간추린 소식들입니다. 일시정지 버튼 누르셔서 관련 내용 꼼꼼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